안녕하세요, 장진택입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있었던 현대차 인베스터데이, 요 영상을 쫙 보면서 주요 장면을 이렇게 딱딱 짚으면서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인베스터데이 이 영상 다 보시려면은 두 시간 삼십일 분짜리예요. 엄청 길어. 이거 다, 이거 언제 보겠어 이거를. 그냥 미디어오토만 보면 돼요. 여기 요점 정리 쫙 돼 있고 뭐 부연 설명 다 돼 있고 막, 에? 그리고 그거 알아듣기도 힘든 용어도 막 나오고 그러는데 여기는 전문 용어 하나도 안 쓰잖아 내가. 응? 미디어오토만 보면 됩니다.
미디어오토.
인베스터데이는 투자자들을 위한 자리예요. 투자자들에게 뭐 우리 이렇게 잘했고 또 앞으로도 이렇게 잘할 거야 라는 얘기를 하는 자리예요. 그래서 투자 더 좀 하라는 얘기죠. 현대기아의 경우 일 년에 한 번 이런 투자자들을 위한 자리, 요 인베스터데이를 하는데 주로 이제 이런 얘기를 합니다. 네, 여기 이렇게 장면 보시면은 뭐 이제 글로벌 삼 대 신용평가사 A등급 획득 요런 거 이제 투자자들이 좀 관심 있어 하는 거. 요거는 아주 중요한 건데 무디스, 에스앤피, 그 다음에 피치 요 삼 대 신용평가사가 있어요. 요 회사들이 각 회사들의 신용도나 뭐 이런 거 투자 가치, 투자 안정성 뭐 요런 것들을 평가를 해서 이렇게 발표를 합니다. 투자자들은 이제 요거를 참고를 해서 투자를 할지 말지 이런 거를 결정하는 거예요. 네, 근데 하여튼 아주 중요한 건데 요 삼 대 신용평가사에 다 A등급 안으로 쏙 들어갔다. 그러니까 이게 현대자동차도 이제 투자 가치가 A등급이야. 근데 요거를 이제 좀 더 설명을 드리면은 무디스 같은 회사가 보통 신용등급을 이십 개 등급으로 이렇게 평가를 해요. 이 중 제일 좋은 에이 원 등급 뭐 이런 거 있고, 그 다음에 뭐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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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해서 여섯 등급까지가 A등급, 그 다음에 이제 요 밑에 아홉 등급이 B등급, 그리고 요 밑에가 이제 C등급인데, C등급이라는 거는 그냥 위험하니까 투자하지 마. 전문 용어로 채무 불이행 가능성이 높다. 혹은 채무 불이행 상황이 발생한 적이 있다. 뭐 요 정도예요. 어, 여튼 투자하지 말라. 중간에 B등급은 잘 따져보고 투자하든가 말든가 해. 리스크가 좀 있는 회사야 라는 의미예요. 그리고 요 위에 A등급, 요거는 꽤 괜찮은 회사. 우리가 봤을 때, 무디스가 봤을 때는 딱히 이상한 건 없어. 요 정도의 의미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부분의 자동차 회사들이 B등급이에요. 폭스바겐이나 뭐 지엠, 포드, 그리고 테슬라도 다 B등급. 뭔가 리스크가 있을 수도 있다는 거지. 테슬라 뭐 잘, 뭐 주식도 잘 오르고 막 이러지만 일론 머스크가 사고 칠 수도 있다는 얘기지. 하여튼 요 무디스를 비롯해서 요 삼 대 신용평가 회사 에스앤피, 피치 요 삼 대 회사 모두 A등급을 받은 자동차 회사는 몇 개 없는데 현대차 외에 예, 토요타, 벤츠, 그리고 혼다까지예요. 혼다까지. 혼다는 뭐 요즘 자동차는 좀 시들시들하지만 오토바이나 이 소형 엔진 발전기 요거에서는 압도적인 세계 일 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요런 거에서 이제 좋은 평가를 받은 듯 합니다. 사실 우리나라 기업은 이러한 글로벌 신용평가 회사에서 좋은 점수를 받기가 사실상 쉽진 않죠. 늘 남북관계가 걸림돌이야. 이게 리스크란 말이야. 저쪽 북에서 미사일 쏘는 연습 같은 거 하면은 그냥 신용도가 뚝 떨어지거든. 전쟁 날 수도 있으니까. 전 세계 유일한 분단 국가이기 때문에 아직도 막 오물풍선 날리고 막 이런 나라에서 좀 그렇다, 위험할 수도 있다, 리스크가 있다. 전문 용어로는 외부 환경 변화에 노출이 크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요런 리스크를 딛고 신용등급 A를 모두 받았다는 거, 요거 좀 대단한 거예요. 요거. 이렇게 글로벌 신용평가가 올라가면은 해외 투자자들이 좀 움직이죠. 그러면서 이제 주가도 이렇게 올라가고, 오늘 주가 보니까 주가 많이 올랐네 오늘도. 응? 현대차 주식을 좀 사놔야 됐을 걸 그랬어. 하여튼 저는 참고로 저도 주식은 안 합니다. 네, 주식할 돈도 없지만 주식을 갖고 있으면 자꾸 내가 뭐 또 그 주식 좀 옹호하려고 자꾸 뭐 영상에 자꾸 그런 게 알게 모르게 반영되고 뭐 이럴 수도 있잖아. 그리고 다 기자들은 자기 관련 분야의 주식을 갖고 있으면요, 나중에 무슨 일 생겨요.
띠리릭 띠리릭.
이런 신용평가 얘기 뒤로 그 뒤에 뭐 여기저기서 상 많이 받았다 뭐 이런 얘기, 네, 그거에 이어서 또 이번 인베스터데이의 커다란 제목이라고 할 수 있는 현대웨이, 이 현대웨이 얘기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는데, 현대가 가야 할 길, 현대적인 길, 현대적인 길이라 그러니까 모던 그게 아니고 현대 자동차적인 길. 우리는 내연기관뿐 아니라 뭐 전기차, 그다음에 로봇, 그다음에 뭐 비행기 뭐 이런 거 다 하잖아. 모든 걸 다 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 상황의 변화에 따라서 우리가 빠르고 유연하게 이렇게 대응해가면서 가는 아주 안정적인 회사야라는 얘기를 이제 하는 겁니다. 테슬라 같은 회사는 전기차밖에 없기 때문에 전기차가 외면당하면 사실상 되게 곤란해지잖아. 근데 현대자동차는 다 갖고 있기 때문에 비행기까지 이렇게 다 하기 때문에 시장 상황에 따라서 유연하게 대처가 가능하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이제 진짜 본론 들어가는데 처음에 하이브리드 얘기를 합니다. 차세대 하이브리드를 도입한다 이건데 티엠이디 대비 연비 대폭 개선된 티엠이디 투 신규 도입. 요게 뭔 얘기냐면은 요거 내년 일월부터 생산되는 새로운 하이브리드 얘기예요. 더 쉽게 말씀드리면은 요거 신형 팰리세이드에 들어가는 신형 이 점 오 리터 터보 하이브리드라는 얘기는 제가 뭐 예전에 제가 꿈 얘기로 이렇게 막 해, 해드렸었잖아요. 이거 요거 제가 이거 연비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연비도 뭐 잘 알아서 했겠죠. 예, 근데 성능이 성능이 이게 와 이게 성능이 예? 삼백오십 마력 막 사백 마력 막 사백 마력 이상까지도 막 예? 요걸 제가 꿈에서 들었어. 예, 이 장재훈 사장은 뭐 성능 얘기는 안 했어요. 근데 제가 이거 꿈 얘기 이렇게, 이렇게 다 보태는 거예요. 하여튼 엄청난 하이브리드가 나온다. 그리고 여기는 막 브이투엘도 들어가. 브이투엘도 물론 이제 전기차 브이투엘 정도로 막 이렇게 엄청 세고 오랫동안 쓸 수 있는 전기까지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쓸 수 있는 브이투엘까지도 들어간다. 자, 여기서 이제 전문 용어, 좀 어려운 용어들 이렇게 좀 풀어드리면은 티엠이디라 그러잖아요. Transmission Mounted Electric Device. 자, 따라하세요. Transmission Mounted Electric Device. Transmission Mounted Electric Device. 티엠이디. 이거 좀 해석하면은 변속기에 붙은 전기 모터 방식. 지금 팔고 있는 일 점 육 리터 터보 하이브리드가 엔진과 변속기 사이에 이 도넛 형태로 되어 있는 전기 모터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네, 요게 티엠이디 방식 하이브리드인데 요게 티엠이디 원이고 티엠이디 투로 개선된다. 기본적인 개념은 비슷하지만 거기서 쭉 업그레이드가 된다라는 얘기잖아 이게. 자, 여기서 조금 좀 어려운 얘기를 요거는 요거는 꼭 해드려야 돼. 저번에도 제가 꿈 얘기 비슷하게 이렇게 해드렸는데 요 하이브리드에 들어가는 여러 종류의 모터가 있어요. 하이브리드는 엔진 외에 이제 전기 모터가 더해서 효율을 높이고 뭐, 뭐 이런 개념이잖아요. 근데 전기 모터의 위치가 여기에 붙었냐, 여기에 붙었냐, 여기에 붙었냐, 여기에 붙었냐, 요거에 따라서 전기 모터가 피 제로 모터냐, 피 원 모터냐, 피 투 모터냐, 피 쓰리 모터냐, 피 포 모터냐 뭐 요런 게 있어. 피 제로 모터는 예, 엔진이랑 벨트로 연결된 거. 예, 그러니까 스타트 모터 같은 거죠. 그래서 직접적으로 뭐 동력에 관여하거나 뭐 이런 게 그렇게 크진 않은. 예, 그래서 피 제로 모터. 그리고 피 원 모터는 엔진이랑 직접적으로 연결된 모터. 엔진에 바로 연결된 거를 피 원 모터라 그러고요. 그리고 피 투 모터는 지금 일 점 육 리터 하이브리드처럼 엔진이랑 변속기 사이에 들어간 거. 그리고 피 쓰리 모터는 변속기 그 뒤에 변속기 출력 측에 붙은 게 피 쓰리 모터. 그 다음에 피 포 모터는 그냥 바퀴에 연결돼 있는 이 모터를 피 포 모터라 그래요. 보통 하이브리드 차들 보면은 요런 류의 모터들이 뭐 두 개나 세 개, 한 개만 붙은 것도 있고 그런데 이 현대자동차는 언제나 모터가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지금 일 점 육 리터 터보 하이브리드 요것도 모터가 두 개, 엔진이랑 벨트로 연결된 피 제로 모터 외에 엔진이랑 변속기 사이에 들어가 있는 피 투 모터, 피 투 모터랑 피 제로 모터가 들어가 있는 게 일 점 육 리터 터보 하이브리드인데 요거의 진화 버전 이 점 오 리터 차세대 하이브리드, 요것도 모터가 두 개인데 요 피 제로 모터를 없애고 피 원 모터로 대체를 합니다. 그러니까 엔진과 변속기 사이에 피 투 모터 요거 들어가는 거는 똑같아요. 예, 그리고 이제 육 단 자동 변속기 여기 들어가는 것도 예, 구조적으로는 비슷해. 근데 이제 피 제로 모터, 엔진이랑 벨트로 연결되어 있는 모터를 없애고 엔진이랑 직각적으로 연결된 모터를 더한다. 그래서 동력에 관여하는 거, 또 충전에 관여하는 거, 이런 것들을 동력을 높이고 파워를 높이고 뭐 이러면서 막 삼백 마력, 사백 마력 막 이렇게 나오고 연비도 더 좋게 하겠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여튼 하이브리드 차량이 기존에는 이제 일 점 육 리터 배기량 베이스였기 때문에 뭐 준중형급이나 뭐 중형급까지 이렇게 썼었는데 이제는 대형까지도 커버하고 그리고 이제 별도로 이렇게 소형에도 대응하는 아주 간단한 하이브리드 뭐 이런 것들도 뭐 이렇게 에 이런 것들도 어, 이거 여기까지만 이렇게 그래서 하이브리드 전체적으로 다 강화하겠다. 모든 라인업이 뭐 하이브리드도 갈 수도 있지 않겠느냐. 특히 제네시스는 전차종이 전동화 모델, 전기차 아니면은 하이브리드 모델로 이렇게 라인업을 딱 갖추겠다. 그냥 내연기관만, 엔진만 들어가 있는 제네시스는 사라질 거다. 전기차 아니면 하이브리드로만 가서 제네시스는 친환경성을 부쩍 끌어올릴 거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요거 뒤에 EREV 얘기를 또 바로 해요. EREV. 이알이브이는 Extended Range Electric Vehicle. 주행 가능 거리를 부쩍 늘린 전기차. 이 주행 가능 거리를 뭘로 늘렸냐? 엔진으로 늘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상을 해보세요. 내가 아이오닉 파이브 타고 다니는데 주행 가는 거니까 뭐 사백오십 킬로미터 나와. 어 근데 내가 오늘은 중국 어디서 뭐 어디로 가야 되는데 그 중간에 뭐 충전소가 없어. 어 그래서 내 트렁크에다가 내연기관 발전기를 하나 넣어가지고 거기다가 휘발유를 부으면서 발전을 하면서 갈 거야. 발전기로 탁탁탁 해가지고서는 계속 충전시키면서 가는 거예요. 요게 이알이브이의 개념입니다. 엔진이 들어가 있는데 엔진이 동력 역할을 하는 게 아니라 발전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발전을 위한 엔진이 추가된 게 이알이브이예요. 요 EREV 얘기는 제가 요거를 예전부터도 계속 들었는데 이게 우리나라 시장에는 전혀 상관이 없죠. 우리나라는 뭐 가봤자 서울 부산이니까 그냥 전기차로 다 대응이 되잖아. 근데 이제 미국이나 뭐 중국이나 이런 땅덩어리 넓은데, 브라질도 마찬가지. 땅덩어리 넓고 막 이런 데는 주에서 주로 막 이동하고 막 이럴 때는 중간에 충전시설 같은 거나 이런 것들이 없는 곳이 많아요. 미국도 충전시설이 약간 시가지 쪽이나 이런 걸로 막 집중이 돼 있지, 주에서 주로 연결되는 데는 드문드문 있는데 이거 지나치면은 진짜 곤란해질 수 있단 말이야. 하여튼 요런 넓은 지역, 예, 넓은 지역을 위해서 이알이브이도 만들겠다. 요거를 이천이십육 년까지 개발해서 이천이십칠 년부터 공급을 하는데 미국은 좀 큰 에스유브이, D segment 에스유브이로 하고 중국은 C segment 에스유브이 쪽으로 이렇게 하겠다. 응, 내가 듣기로는 뭐 지브이 칠십이랑 뭐 싼타페 뭐 이런 거 얘기를 듣긴 했는데, 예, 다 꿈 얘기예요. 다 꿈 얘기. 이알이브이는 진짜 이게 이게 진짜 감성이 진짜 개똥이거든 이게. 예, 운전을 딱 하는데 그냥 뭐 배터리가 들어가 있으면 전기차처럼 이렇게 기분 좋게 가죠. 근데 이제 배터리가 뚝 떨어지면은 이제 엔진이 돌기 시작해. 발전기죠. 엔진이 아니라 발전기가 돌기 시작해. 근데 발전기가 웅 하고 계속 돈단 말이야. 이게 내가 빨리 가건 늦게 가건 뭐 서 있건 그냥 웅 그러고 있어. 이거 얼마나 이게 개똥 같은 감성이야 이게. 신호대기에서도 그냥 웅 정말 맛없잖아. 이건 진짜 맛없는 거 먹는 거 같잖아. 네, 요건데 이제 현대자동차에서 이 맛없는 거를 그냥 만들지는 않는다는 얘기를 합니다. 일단 기본적인 구조부터 바꾼다는 건데, 예전에 EREV, 지금까지 있는 이알이브이는 지금 설명드렸던 것처럼 트렁크에 발전기를 넣고 가는 듯한 그런 개념. 현대자동차는 이거를 이렇게 좀 통합을 해. 기존에 있는 이알이브이의 구조는 만약에 듀얼 모터라 그러면은 앞에 모터 있고 뒤에 모터 있고 발전기에 달려있는 모터, 모터가 다 세 개가 들어가는데, 현대자동차가 지금 만들고 있는 거는 모터가 두 개다. 엔진 있는 쪽에 있는 모터가 동력 구실도 하고 그래서 모터 개수를 하나 줄였어. 그러면서 훨씬 원가도 더 유리하고 구조적으로도 더 우수하고, 그러니까 더 합리적인 가격에 이알이브이를 만들어서 공급을 하겠다. 그리고 요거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이랑도 이렇게 맞붙을 수 있을 정도의 가격 경쟁력, 상품성 이런 것들을 갖춰서 내놓겠다. 에이, 이거 아주 올바른 전략이에요. 요 정도 상품성 돼야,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대체할 수 있을 정도의 상품성이 돼야 이알이브이가 이게 예, 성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 잘 보고 가는 거예요. 요거 완전 충전하고 뭐 연료도 가득 넣고 배터리도 가득 채우면은 거의 뭐 구백 킬로미터 갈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만든다고 하니까 일단 개념은 잘 잡고 가고 있다. 예, 요거 비싸지지 않게 기존 엔진 활용해서 만들고, 또 배터리는 뭐 완전 고급을 쓰지 않고 니켈 함량 좀 낮추면서, 그리고 배터리도 전기차의 용량처럼 뭐 이렇게 팔십사 킬로와트시 뭐 요 정도까지 안 하고 한 육십 킬로와트시 정도의 배터리를 넣고 이러면서 이제 가격까지 괜찮은 이알이브이를 만들어서 공급을 하겠다. 요거 아주 괜찮은 전략입니다.
띠리릭 띠리릭.
요거에 이어서 뭐 계속 뭐 전기차 얘기를 해요. 예, 현대차는 여러 종류의 전기차를 다 만들고 있다. 작은 전기차부터 커다란 전기차, 아이오닉 나인 조만간 나오죠. 예, 그 다음에 또 고성능 전기차, 아이오닉 파이브 엔이라든지 뭐 제네시스 마그마 같은 고성능 전기차까지 다양하게 전기차로 풀 라인업을 갖췄다. 그러면서 전동화에 더 박차를 가할 것이다. 배터리도 더 좋은 거 개발할 것이다. 뭐 요런 얘기를 하면서 이제 장재현 사장이 나가요. 그리고 이제 호세 무뇨스 사장, 북미현대 사장이죠. 예, 요 분이 들어왔는데 이분은 그냥 미국에서 지금 잘 되고 있고 앞으로도 잘할 거야 뭐 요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김창완 전무가 나오는데, 김창완 전무는 배터리 전문가죠. 이분이 이제 현대차는 전기차를 뭐, 뭐 하루 이틀 만든 게 아니다. 이십 년 동안 전기차를 만들었어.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야, 이, 야, 이건, 이거는, 아이, 이 새끼들, 이거, 이거, 여기 사진은 잘못 넣었어, 여기를. 야, 이거는 이천육 년에 베르나 하이브리드 사진이 아니고, 아반떼 하이브리드 사진을 두 번 썼잖아요, 이거를. 베르나 하이브리드는 이거, 이거예요, 이거, 이거, 이거 관공서에다가 납품했었던 거. 이 길에서는 잘 보이지 않는, 관공서 같은 데 가면은 가끔 보이던 이거 베르나 하이브리드 사진을 썼어야 되는데, 이거 아반떼 엘피아이 하이브리드 사진을 두 번을 썼어, 이렇게. 아유, 이거 투자자들을 위한 인베스터 데이인데 다른 사진도 아니고 현대차 자료 사진을 이거를 잘못 넣으면 이거는 좀 그렇지. 사진을 잘못 써가지고 이런 실수하면은 이거, 이거 누구, 누구야 이거. 그러니까 요런 거 할 때는 이 메인 눈을 가진 장진택한테 먼저 좀 이렇게 어 이렇게 할 건데요, 뭐 잘못된 거 있는지 좀 봐주세요 이러면 내가 어? 해준다니까 해준다니까 이거. 여튼 이분 얘기의 핵심은 고급형 엔씨엠 배터리를 개발하겠다. 성능형 엔씨엠 배터리, 그러니까 뭐 구반반 배터리, 뭐 그 이상의 그런 고급 엔씨엠 배터리 외에 에너지 밀도는 조금 낮지만 좀 더 안정적이고 가격도 괜찮고, 그러면서 인산철 엘에프피 배터리 요거랑 경쟁할 수 있는 엔씨엠 배터리를 개발하겠다. 고급형 엔씨엠 배터리, 이거 이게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배터리 안전에 대해서 요즘에 막 불나고 막 뭐 이런 거, 전기차 phobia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요 배터리 안전에 대해서도 얘기했는데 요거는 뭐 제가 계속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 배터리에 달려있는 비엠에스, battery management system, 요게 주차 중에도 계속 작동을 해서 이상 징후를 감지하면은 알람하고 초기 대응하겠다, 이런 거 강화하겠다. 그리고 그 외에도 안전한 전기차 구조, 배터리에 뭐 만약에 불이 붙더라도 다른 셀에 옮겨 붙지 않도록 차단하는 이런 구조에 힘쓰겠다는 얘기도 하면서 이제 다음 김홍수 부사장으로 바뀌는데 여기서 꼭 주목을 하세요. 이거 중요한 얘기예요. 앞으로 현대자동차에 이런 화면 들어간다. 우리에게 익숙한 십육 대 구 화면, 십육 대 구 화면이 자동차 대시보드 가운데 딱 들어간다. 요것만 딱 보고 야 이거 테슬라 카피잖아, 이거 테슬라 그냥 따라하냐? 요런 얘기 많은데 요 사진만 보면은 테슬라 거랑 거의 비슷하게 보이죠. 근데 요거는 그냥 한 예시를 보여주는 화면이에요. 요렇게 만들겠다는 게 아니에요. 주된 골자는 십육 대 구 화면 중심으로 가겠다는 거예요. 지금 현대기아차 전기차 이런 데 달려있는 십이 점 삼 인치, 십이 점 삼 인치 커브드 디스플레이 이런 거는 기다란 디스플레이잖아요. 기다란 디스플레이. 요거는 기존의 내연기관차부터 이렇게 전해 내려오던 대시보드의 이 레이아웃이 길쭉하기 때문에 요거를 기반으로 해서 계기판이랑 내비게이션 화면을 이은 게 십이 점 삼 인치, 십이 점 삼 인치 화면이에요. 이게 자동차의 기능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 내비게이션 요 정도까지는 할 수 있지만 앞으로 전개될 소프트웨어 기반의 자동차 모빌리티 뭐 이런 거, 그리고 차 안에서 운전만 하는 게 아니라 차 안에서 영화도 보고 게임도 하고 막 이런 거에는 대응하기가 좀 그렇잖아. 이게 영화나 게임 이게 다 십육 대 구 화면 기본으로 다 만들어져 있어요 이미. 그 십육 대 구 화면을 즐기기에는 이 길쭉한 화면이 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십육 대 구 화면 요거 위주로 간다는 게 주요 골자예요. 요거 제가 예전부터 이거 꿈 얘기를 이렇게 툭툭 해왔잖아. 현대기아도 십육 대 구로 갑니다. 네, 요거 꿈 얘기를 이렇게 직접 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꿈 얘기가 이렇게 자꾸 이렇게 확률이 딱딱 맞아 들어가면 내가 꿈 얘기 하기가 조금 이제 부담스러워지는데 꿈이 너무 잘 맞으면 꿈꾸기가 겁이, 겁이 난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이제 꿈 얘기가 아니라 진짜, 진짜 현대기아의 이 디스플레이가 십육 대 구 화면 기본으로 갑니다. 네, 십육 대 구가 아닐 수도 있어. 여기서 조금 더 늘릴 수도 있고 조금 더 아래 위로 늘릴 수도 있고 여러 가지로 응용이 되긴 하지만 십육 대 구 화면을 기본으로 가져간다. 그러면서 또 하나 중요한 얘기, 안드로이드 체제로 바꾼다. 아니, 휴대폰이나 뭐 태블릿이나 이런 거 거의 다 안드로이드 체제잖아요. 요거랑 여러 가지로 호환될 수 있는 안드로이드 체제로 간다. 요 얘기는 곧 이 차에도 이 스마트폰처럼 여러 가지 앱이 막 깔릴 수 있다. 앱 개발자들이 지금은 스마트폰 앱만 막 개발하는데 앞으로는 자동차 앱도 만들어 놓으면은 자동차에서도 그 앱을 깔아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모두의 주차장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거 스마트폰에서만 이렇게 막 쓰고, 이게 아니라 자동차용 앱으로 모두의 주차장 이렇게 있으면은 바로 연동이 되잖아. 네, 또 요 얘기 외에 이 김홍수 부사장이 에스디브이 소프트웨어 기반의 자동차로 쭉 갈 거고 자율주행도 집중해서 개발할 거야. 이천이십육 년부터 미국에서 로보택시 운행할 거야. 네, 운전기사가 안 타 있는 아이오닉 파이브 있잖아요. 운전사 없는데 그냥 운전대가 막 왔다 갔다 하면서 막 이렇게 데려다주는 그 로보택시, 요거 이천이십육 년부터 미국에서 시작하고 이천삼십 년, 이천삼십일 년 요때 이제 유럽이랑 아시아 요런 데도 이제 로보택시 운행할 거다. 요런 얘기를 하면서 이제 퇴장을 하고, 그 이후에 이제 켄 라미레즈 상용차 부분 부사장이 나오셨는데 이분은 상용차 쪽 얘기만 하는데 상용차는 그냥 별 얘기 없어요.
그냥 수소로 간다. 아, 우리는 수소 생태계까지 다 같이 만들 거야. 그냥 수소차만 만드는 게 아니라 뭐 이런 얘기를 하고, 그 이후에 이제 이승조 전무가 이 재무 파트 발표를 하는데, 네, 요건 별로 재미없어요. 저도 봐도 뭔 얘기인지 모르고 계속 숫자 얘기 나오고 뭐 몇 조 원 더 투자하겠다, 투자 엄청 많이 하겠다, 뭐 십이조 투자하겠다, 뭐, 뭐, 뭐 이런 얘기 하고 막 그래요. 그리고 요거 이제 끝난 다음에 이 영상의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laughs> 이후에 질의응답 시간이 시작이 됩니다. 요것도 관심 있으신 분들 가서 보세요. 이것도 뭐 거의 질의응답을 한 시간을 했네 이거를. 어우. 네, 저도 이거 이거도 아유 이거 또 다 봐야 되나? 하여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일단 하겠습니다. 네, 이거, 이거 질의응답 이렇게 길 줄 몰랐는데 질의응답 잠깐 하는 줄 알았더니. 아유, 하여튼 고맙습니다.